맛있어.
또 뭐 만드시는 건가?
뭐지?
뭐지?
크림치즈는 소분을 해놨어요, 제가요.
크림치즈?
크림치즈에다가
빠른 안주.
굉장히 무심한 듯 예쁘게.
예쁘네. 아, 역시.
예. 우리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창난젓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크림치즈랑 창난젓이요?
근데 너무 맛있어요. 저희는 창난젓이 떨어지지가 않아요, 집에.
그냥 창난젓 밥에 흰 쌀밥에 먹으면 되는데 크림치즈에?
이 조합은 너무 생소한데?
맛있겠다.
난 잘 모르겠어. 먹어봐야 될 것 같아.
여기다가 꿀을.
꿀까지 뿌립니다.
아니, 맛있을 것 같아.
자, 동서양의 만남.
근데 정말 꿀맛이에요.
아, 맛있을 것 같아. 이거 와인 안주인가요?
아니요, 이거는 뭐 소주, 맥주, 와인 다 되는 것 같아요.
아, 배우구나.
매력 덩어리세요. 매력 덩어리, 매덩.
어우, 이게 뭐야?
어떨지 궁금합니다.
최고의 술안주지, 이거는. 크래커에다가 꿀에 창난젓.
올려서? 까나페처럼?
자, 지금 약간 진실의 미간 걱정합니다.
표정 봐. 그래도 아내가 주는 건 다 먹는다.
솔직 리뷰 부탁드립니다.
정말 솔직하신 분이잖아요.
네.
아, 솔직하잖아.
좋아하시네.
그치?
맛있네.
맛있지?
네, 맛있나 봐요.
의외다.
이 조합 신선하지?
창난젓의 이 맛만 날 것 같은데 신기하게 이 맛도 안 나고. 식감 좋지, 창난젓이니까. 치즈 맛만 나서 좀 거부감이 들 것 같은데 치즈 맛도 안 나.
꿀을 뿌려서.
신기하네.
약간 단짠 느낌인 건가?
진짜, 맞아요. 좀 비스켓이 바삭바삭하고 쫄깃쫄깃한 창난젓이 하나 딱 올라가면 달고 짭조름하고 매콤한 맛도 있고 진짜 맛있어요.